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새 차입니다. 그냥 봉고 쓰리 엘피아이 방식이죠. 엘피아이는 수동 차량입니다. 팔공이 우 구일사이. 자, 이 차는 봉고 쓰리 지엘에스 최고 등급입니다. 풀옵션 차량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풀옵션 차는 제가 안에 들어가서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자, 이 차는 이십이 년 구월 등록이에요. 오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기아 서비스에서 에이에스 가능하고요. 아직 엔진오일도 한번 교환 안 했는 차입니다. 요거는 나가셔서 엔진오일 한번 교환하시면 될 듯해요. 설명드릴게요. 자, 전투 범퍼 달리면 좋은 차입니다. 이거. 예. 앞쪽에 보조 범퍼라죠. 보조 범퍼 달려있으면 좋고요. 보시다시피 차선 이탈 들어가가, 어, 잘 보이십니까? 차선 이탈 들어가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가 있고, 썬팅 다 돼가 있고요. 예. 전면, 측면 다 돼 있고요. 타이어 출고 당시 그대로예요. 그냥 새 차 그대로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후륜 타이어 역시도 새 차 그대로죠. 당연히 하체 부식도 전혀 없고요. 자, 이건 아주 좀 나쁘, 나쁘죠. 화물차는 구십짜리, 구십 암페어짜리 여주고, 엘피지 차는 육백짜리 여주고, 참 나쁩니다. 이거 원가, 우리 타이가 이만한데, 그죠? 이만큼 공간을 놔뒀어요. 요거는 다음에 배터리 교환하실 때 다음에는 큰 거, 용량 큰 거 하셔도 충분해요. 원가 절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자, 적재함 바닥대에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도 그대로 출고 당시 그대로 있고요. 후방 감지기 다 달려 있고요. 후방 부저도 나, 소리 나는 겁니다. 차 정말 깨끗하네요. 자, 엘피지 통 쪽에도 데미지 먹었는 거 전혀 없고요. 이 차가 대박인 게요, 베이지, 베이지 색상 다 들어가 있는 시트 들어가 있고요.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 출고 당시 출고품 그대로 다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대가 있고요. 블랙박스 비닐도 안 뜯었습니다. 조수석 옆백. 더 이상의 옵션이 들어갈 수가 없는 모델이죠, 이거는. 엔진 당연히 아무 이상 없어요. 이상 있으시면은 기아 오토큐 전화하셔서 서비스 의뢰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 출고품 그대로 다 있고요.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비닐. 이거는 언박싱이라고 하죠. 언박싱. 사가 가신 분이 뜯으시면 되겠네요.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새 차인데. 사고 하나도 없고요. 도색 하나도 없어요, 이 차는. 자, 요런 손잡이 부분도 비닐 그대로 다 있고요. 이야, 왜 뽑으셔서 아, 안 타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운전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이 단 오디오, 사이드미러 접이, 뒷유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통풍 시트 다 되고요. 오토라이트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풀 오토 에어컨에 차선 이탈, ABS, VDC, 유에스비 단자 다 있고요. 리모컨 키까지 다 있습니다. 자, 사천구백 킬로미터 탔네요. 자, 이게도 비닐을 안 뜯었습니다. 이거 나중에 뜯으시면 돼요. 투 채널 블랙박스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 후에 제가 요건 전원 좀 빼놔 놓을게요. 작동되고요. 배터리 소모 때문에 빼놓는 겁니다. 이것도 나중에 비닐 떼시면 되고요. 하이패스는 룸미러, 이 단 오디오에 이거 블루투스, 전화기 연동 다 되는 거예요. 사이드미러 접이 다 되고요. 안 되면 그냥 제작사 에이에스 신청하시면 될 듯해요. 에어컨 당연히 시원하고요. 와, 새 차입니다, 새 차. 여기 나중에 하이패스 카드 넣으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요거는 제가 하체로 이어가서 하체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하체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디젤차 같으면 여기 이제 요소수통이 달리겠죠. 당연히 스페어 타이어도 탈거가 되겠죠. 그런데 엘피아이 특성상, 엘피지 특성상 스페어 타이어 장착대가 있고요. 당연히 타이어도 신품에 가까운 타이어가 꼽혀가 있습니다. 다 그대로입니다. 출고 당시 그대로 타야죠. 그러면서 당연히 대오일도 점검도 안 했을 겁니다. 요거는 신차 출고 후 사장님 나가셔서 이십삼 일 요거 한번 풀으셔서 대오일 한번 가시고요. 미션 오일 한번 교환하시고요. 그 다음에 엔진 오일 한번 교환하셔서 타셔도 돼요.
아니면은 엔진오일만 한번 교환하시고요. 제가 이거는 제작사 필터 그대로 달렸기 때문에 엔진오일 교환 안 됐어요. 제작사에서 달면 여기 홀로그램 마크가 들, 아, 아, 붙이겠는데 요 놈은 교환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엔진오일만 한번 교환하시고 미션 오일 요거 한 사만 킬로 정도 주행하시고 한번 교환하시고요. 뒤쪽에 대오일도 한 사만 킬로에 교환을 한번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우리 차 제작사 에이에스 보증 다 되고요. 당연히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흙먼지는 조금 묻어 있지만 신차나 다름없어요. 여기 이 부분도 판스프링 이상 없고요. 기름 새는 부분 당연히 없고요. 세면은 제작사의 서비스 예약을 하셔서 충분히 받으시면 되고요. 대우 깨끗하고요. 기름 새는 부분은 없고요. 조인트 배기구 라인 거의 신차입니다. 진짜. 엘피지 통 데미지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미션 오일 당연히 새는 부분도 없고요. 전륜 타이어도 새 거고요. 진짜 출고 당시 그대로 지금 다 달려가 있고 뭐 교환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제가 볼 때는. 혹시나 이상 있고 이러면은 제조사에서 에이에스 다 가능합니다. 요건 옵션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에이비에스 모듈, 여기 에어백 다 달려 있고요. 당연히 사고 유무 전혀 없는 차입니다. 신차입니다. 신차. 신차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요놈이 뭐냐, 후방부조입니다. 뒤에 후진하면 삐삐삐삐 소리 나는 거. 요거 또 연식 조금 좋은 차들은 요거 자동으로 달리더라고요. 자, 신차급 차량 찾으시는 분 요 차 해가 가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아시죠?